이낙연 대표, 누구를 위해 종을 울리나? 이낙연 민주당 대표가 누구를 위해 종을 울리는지 묻고 싶다. 추 장관 사수를 위해 야당과의 전면전을 선언한 이 대표의 이 같은 입장 선회는 친문 출신 부엉이 모임의 결정에 따른 것으로 언론은 보고 있다. 이 대표가 무너진 공정의식에 동조하여 야당과의 전면전에 나선 것은 권력의 힘에 굴복하여 스스로 종치기로 나선 것이 아닌가 싶다. 이는 부엉이 모임 결정이 사실상 문재인 정권의 속내로 인식하여 당 차원의 대응을 시작한 것이다. 민주당의 대응이 도를 넘고 있다. 무너진 공정과 독선적 정치 행태를 비판하는 야당을 향해 박근혜 대통령 사람들에 의한 역사 반동으로 몰고 있다. 역사 반동은 바로 문재인 정권이 저지른 것이 아닌가. 권력을 찬탈하여 입법을 농단하고 행정은 무능하여 국정을 파탄냈고 사법을 유린하여 국민을 괴롭히고 세금을 탕진하며 경제를 말아먹고 중국을 상전으로 북한을 우선하고 일본은 무시하며 미국을 멀리하고 동맹을 고립시켜 안보를 절단냈고 역병이 창궐하여 재앙이 이어지는 그야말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고 있다. 문재인 정권의 이 같은 행태는 권력을 위해 무슨 짓도 할 수 있는 김정은 정권과 무엇이 다른가. 이낙연 대표와 민주당이 정말로 국민을 위한다면 추 장관이 무너뜨린 공정과 정의로 고통을 받고 있는 민심을 헤아려야 할 것이다. 국민을 위해, 국가를 위해 추미애 장관은 자리에서 물러나고 이낙연 대표와 집권민주당은 더 이상 독선과 독주의 정치를 접어야 한다. 2020년 9월 15일 친박신당 대변인 안희숙.